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중부는 오전부터 이렇게 비가 내려갖고 애들이 거리대 애들이 비를 많이 맞았을까요? 조금 맞았을까요? 어, 제가 이제 애들 물을 그 장마철 긴 장마에 어, 비가 너무 자주 오고 또 끝나고도 계속 와갖고 비가림을 좀 했었어요. 그래갖고 어저께 보니까 물을 너무 곱하는 것 같더라고요. 잎사귀도 많이 좀 얇아져 있고, 요 이렇게 슈퍼콜론 같은 경우에도 수돗물 샤워를 한번 해줬거든요. 근데 오늘 잎장을 만져보니까 말캉말캉하네요. 얘도 물 곱하고. 그래서 빗물을 좀 왕창 주고 싶었는데 애석하게도 비가 아주 그냥 가랑비에 옷 젖듯이 왔습니다. 네, 뭐 몇 시간 이렇게 주구장창 진짜 왔는데 너무 소량 왔네요. 그러니까 겉흙만, 아, 이게 제일 난감한 게 뭐냐면 이럴 때 바람도 안 불어주면 더 난감한 게, 위에만 살짝 진짜 분무기로 막 물을 뿌려놓은 것처럼 왔어요. 이러면 물을 털어줘야 되거든요. 이런 빗물을. 바람이 불지 않으면 털어줘야 되는데 좀 바람이 불어져 갖고 날리면 괜찮은데 이게 제일 난감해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거 비를 준 건지 안 준 건지 보기에는 많이 좀 비가 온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게 지금 겉에만 해요. 겉에만. 속까지 이렇게 많이 젖지 않고 겉에만 진짜 듬뿍 좀 물을 먹어야 될 애들이 많아갖고, 얘도 지금 두둘레아 속 에둘리스인데 <laughs> 이게 지금 여름 내내 이렇게 못생겨졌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물을 한번 듬뿍 빗물을 한번 먹고 건강해져라고 내놨는데, 아, 다시 이렇게 됐어요. 얘도 지금 락스 소독을 한번 했어요. 하고 새 잎이 지금 나오는 과정이에요. 진짜 아주 못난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 집은 두둘레아가 안 되는구나. 그래서 어차피 두둘레 <laughs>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두둘레아는 저희 집하고는 좀 안 맞아요. <laughs> 이렇게 얘도 지금 제가 이렇게 어, 삽목을 하고 나서 수분이 금세 증발되네요, 요즘에요. 어, 수분이 금세 증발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원래 이렇게 적심을 해놓은 애들은 이렇게 마르지 않은데 되게 말라갖고 물을 위에 겉흙만 살짝 젖으라고 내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저희 집에 물 먹을 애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많은데 지금 비가 너무 소량 와갖고 좀 아쉽게도 이렇게 보면 제가 흙장미 입고 잔에도 전혀 얘는 흙이 젖지 않았어요. 신기하게. 얘가 앞에 큰 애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흙이 전혀 젖지 않았어요. 얘도 지금 물을 듬뿍 먹어야 될 애거든요. 어, 지금 이 시기에는 또 이제 구월 달에는 물마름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만약에 우리 집 그 다육이 물을 주실 때 제가 어저께 수돗물 샤워 얘기했잖아요. 그동안 미세먼지 뭐 먼지 쌓인 거 다 씻겨버려야 된다고 <laughs> 이제 물을 어떻게 주냐고 샤워기로 주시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샤워기로 그냥 샤워, 사람 샤워하듯이 그냥 이렇게 물을 뿌리시면 돼요. 그래갖고 그 많은 애들을 다 어떻게 주냐, 내 초보님인가 봐요.
다육이는 한꺼번에 절대 그 데려가서 물을 주는 게 아니고요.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둘러봐요. 이렇게 둘러봐서 물 주는 게 다 시간이 틀려요. 화분도 그렇고 개 습성도 틀리기 때문에 어 물을 준다 해서 다 데려가서 물을 주면 안 되고요. 봐서 이렇게 진짜 어 너무 예쁜 애들 <laughs> 말고요. 이렇게 보면 진짜 얘, 얘 보이시죠? 지금 누엔의 진주인데 밑에 잎도 하엽이 젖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면 딱 봐도 불쌍해 보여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잎도 말캉말캉 거리고 그래서 빗물이 오늘 좀 이렇게 많이 좀 애석하게도 진짜 이런 애를 데려가요. 이런 애를 데려가서 한꺼번에 뭐 몇 개를 데려가는 거예요. 얘를 좀 데려갔다가 싱크대에서 물을 주고 있다가 또 한 번 이렇게 둘러봐서 그런 애를 몇 개를 데려가서 저는 물을 줍니다. 이걸 한꺼번에 다 주지는 않아요. 이렇게 많은 애들을. 그래서 어 이렇게 많이 다 주는 경우는 비가 왔을 때 맘먹고 이제 비를 거진 여기 있는 애들이 다 물고파 하긴 해요. 지금 러우 빼고는, 러우 빼고는 다 물고파 하는 것 같아요. 얘도 지금 어, 비치 후리대도 빼고 이렇게 보면 딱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그런 애들만 이렇게 몇 개 들고 가서 그걸 이 모든 걸 다 데려가서 물을 주려 그러면 일이 되죠. 그래갖고 딱 진짜 아주 너무 물고파하는 애들, 그냥 적당히 물고픈 게 아니라 진짜 쭈글쭈글 물고파하는 애를 데려가서 싱크대에서 몇 시간 왔다 갔다 하면서 샤워기로 샤워하듯이 물을 줍니다. 그리고 제가 전체 다 비를 맞출 때는 이렇게 비가 왔을 때, 비가 왔을 때 전체 이제 걸이대에서 한번 맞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빗물을 거진 걸이대에 있는 애들은 거진 빗물을 먹고, 근데 올장마가 유난히 길고 좀 이렇게 습하고 그래갖고 곰팡이가 엄청 생겼어요. 그래갖고 그전에는 저희 집에 곰팡이가 안 생기는 집인데 곰팡이가 생겨갖고 이제 얘네들을 이제 수돗물 샤워를 한번 해줘야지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그래갖고 이제 개 중에 좀 이상하고 좀 안 좋은 애들은 데려가서 수돗물 샤워를 제가 몇 번 해주고, 어, 어저께 이제 또 비 온다 그래갖고 그런 애들은 또 이제 거리대에서 이제 빼놓고, 물고 파는 애들은 내놓고, 요런 식으로 물을 줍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다 얘를 데려가서 물을 주면 탈이 나죠. 그래갖고 물고 파는 애들, 그냥 적당히 고픈 게 아니라 너무 많이 고파는 애들만 일단 우선적으로 선, 선차 이렇게 해갖고 데려가서 가갖고 물을 줍니다. 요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 비가 이렇게 와갖고 빗물을 아, 좀 이렇게 한 절반 정도 그래도 젖을 정도로 어, 왔으면 좋겠다. 설마 이게 흠뻑 막 이렇게 먼저처럼 폭우처럼 오지는 않겠지 했는데 진짜 가랑비에 옷 젖듯이 얘 같은 경우에는 전혀 물기가 없죠. 물기가 없죠. 여기 애마다 다 틀려요. 얘는 좀 이렇게 이게 제일 난감한 게 뭐냐면 물을 주긴 줘야 되는데 잎사귀에 물은 많고 이게 좀 물방울 털어주기 일, 입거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봐갖고 둘러봐서 물 고파는 애들만 데려가서 물 주시라고 어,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도 제가 이제 분갈이 한 애들은 여기 있어요. 벽면이 거리되는데 햇볕이 많이 들지 않아요. 이제 가을 정도 이제 이쯤 되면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내놨습니다. 안에서 좀 요즘에 안 좋은 그 저기들이 많아갖고 웬만하면 밖에다 내놓으려고 제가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붉은 계통 애들은요, 빗물을 너무 많이 맞추면 안 돼요. 얘네들은 또 가습에 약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분갈이하고 나서 물을 흠뻑 준 적이 없어요. 지금 한 보름 정도 된 것 같은데 흠뻑 준 적이 없고, 보름 한 달 돼가나 보름 되나, 하여튼 흠뻑 준 적은 없고, 지금 비가 와서 살짝 겉흙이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젖을 정도만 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보니까 얘는 흙이 전혀 젖지 않았죠. 잎사귀에는 물방울이 있는데 흙에는 물방울이 전혀 젖은 게 여기 좀 앞에 색깔이 보이죠. 근데 흙은 전혀 젖지를 않았어요. 이, 이 정도로만 오늘 하루 종일 <laughs> 온 게 이 정도에 하루 종일 왔는데 추적추적 아주 그냥 한두 방울씩 떨어진 게, 근데 얘도 지금 물이 너무 고파갖고 제가 내놓긴 했는데, 요런 애들 이제 수도가에 그냥 싱크대에 가서 그 물 샤워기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비 오는 한번 거리대 찍으면서 물을 또 어저께 분명히 얘기했는데 어떻게 줘요 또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갖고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분갈이를 얼마 한지 안 된 애를 물을 듬뿍 주시면 안 돼요. 그냥 뿌리가 일단 활착이 제대로 안 되어 있어요. 그리고 흙도 고운 데다가 물까지 듬뿍 주시면 물 빨아들이는 힘도 없는데 물 마름이 상당히 좋다 보면 물러서 죽어요. 그래서 이게 분갈이가 오래될수록 화분이 빨리 마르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애가 이제 뿌리 활착도 잘 되어 있고 그동안 이제 세월을 지나면 흙이 단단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잘 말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끔가다 쌀 씻은 물을 주기 때문에 쌀 씻은 물은 엄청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져요. 상당히 주다 보면 옛날에 그 저희 언니 때 교복 막 이렇게 풀 먹이고 막 그런 걸 봤던 것 같았는데, 이게 쌀 씻은 물을 계속 주다 보면요, 풀 죽을 흙에다 코팅을 시킨 것처럼 돌이 단단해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몇 개월 준 사람들은 몰라요. 한 몇 년 주다 보면 분갈이를 <laughs> 저는 또 이렇게 자주 안 해주는 스타일이라 막 삼 년, 사 년 막 이렇게 분갈이를 하다 보면 진짜 돌처럼 단단해져 있어요. 제가 어, 그저께 백봉 분갈이한 것처럼 화분이 그냥 아예 흙이 동그랗게 화분 모양체로 뽑히죠. 그런 것처럼 애들이 돌처럼 단단하게 변해져 있어요. 그런 흙은 물마름 상당히 좋아요. 물도 다 스며들지도 않고 <laughs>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바로 분갈이 할수록 물마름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분갈이가 오래되면 될수록 물마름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쌀 씻은 물을 주기 때문에 어, 물마름이 좀 상당히 다른 것보다 좀 다른 집보다 빠르지 않았나 싶은 어, 생각이 들어요. 이게 쌀 씻은 물도 제가 이제 유튜브 하면서 다육이에다가 누가 쌀 씻은 물을 줘. 근데 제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영양제 물을 만드는 걸 올리면서 이 쌀 씻은 물을 올렸지, 식물들한테는 줘도 다육이한테 쌀 씻은 물을 준다는 얘기는 아마 <laughs> 제가 처음 올리지 않았나 싶을 거예요. 근데 지금들은 이제 많이들 이렇게 따라 하시니까 그렇게 올리는데, 쌀 씻은 물을 주게 되면요, 쌀 그 흙이 돌처럼 좀 단단해집니다. 이게 오래 주면 줄수록 연도가 어, 지나면 지날수록 진짜 돌처럼 변해요, 화분이. 근데 그런 데에서도 다육이가 잘 크는 거를 제가 봤기 때문에 그렇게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다육이는 일, 이 년 키워서 이게 아닌 게 아니라 그래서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이렇게 키워봐야 감이 어느 정도 어, 오는 것 같아요. 흙에서도 그렇고 다육이 습성에서도 그렇고. 이게 지금 석연화 저희 잇꽂이로 지금 얘가 이렇게 많이 지금 이렇게 합식이 되어 있죠. 얘 잇꽂이로 키운 애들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면 흙이 단단해졌고 이렇게 화분을 들어도 화분이 뽑히지 않아요. 따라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다가 푹 뽑히는 집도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 화분이 엄청 큰 건데 대형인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있죠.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잇꽂이예요. 얘네들이 자구를 밑에다 만드는 게 아니라 저희 집 석연화 같은 경우에 거진 외두로 잇꽂이가 돼서 외두로 많이 이렇게 자라요. 얘네들이 다 각각 몸인데 이렇게 합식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지금 물이 상당히 고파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래 키워봤으니까 습성을 어느 정도 알죠. <laughs> 저보고 이렇게 애들 이렇게 얼굴 잡는다고. 근데 가끔 제가 이렇게 잡는데 한 손에 핸드폰을 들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갖고 하는데, 물을 방울복란도 지금 제가 이제 장마 내내 물을 굶기고 물을 안 줬더니 지금 여기 자리로 옮겼잖아요. 하엽이 엄청 졌어요. 지금 그 물이 고파 갖고 얘도 지금 수돗물 샤워를 한번 해줘야 돼요. 물 듬뿍 줘야 돼요. 그래서 빗물을 좀 오늘 많이 맞추려고 했는데 생각 외로 되게 조금 맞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계절에는 애들 좀 이렇게 물을 보충을 해줘 갖고 얼굴을 좀 많이 키우시는 게 나중에 또 겨울을 나기에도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꿀하루 되세요. 안녕.